안녕하세요, 리뷰닉입니다. 오늘은 또 아주 신박한 맥세이프 악세사리 제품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아이폰 촬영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유용한 아이템인 맥세이프 카메라 셔터 그립입니다. 함께 보시죠. 구성품은 맥세이프 카메라 그립 제품과 전원 케이블, 설명서와 magnetic ring이 들어있습니다. 제품의 컬러는 퍼플, 핑크, 블루, 블랙 4가지가 있고 저는 깔끔하게 블랙 색상으로 구매했습니다. 디자인은 마치 DSLR 카메라 셔터 그립부를 떼어다 놓은 모습으로 가운데 카메라 렌즈 부분의 모양이 있는데요. 그 뒤쪽 면에 맥세이프 magnetic이 들어있습니다. 맥세이프 자력도 센 편이라서 부착 후에도 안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가져다 대기만 하면 맥세이프로 착착 달라붙어서 굉장히 쉽고 간편하게 부착시킬 수 있습니다. 예전에도 제가 이런 액세서리 제품을 소개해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스프링 방식이라서 그립부를 벌려서 스마트폰을 끼워 넣어 사용하는 제품으로 탈부착이 좀 번거롭고 불편했었는데 이 제품은 맥세이프 방식으로 훨씬 더 슬림하고 깔끔한 디자인에 초간단 탈부착으로 훨씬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립부 상단에는 전원 버튼과 셔터 버튼이 있어서 전원을 켜준 다음 블루투스로 연결하게 되면 무선 리모컨 블루투스 셔터 기능까지 사용 가능하게 됩니다. 이렇게 부착한 후 잡고 촬영을 하게 되면 아이폰을 마치 DSLR처럼 사용을 할 수 있고 셔터 기능까지 있어서 그립부를 잡은 상태로 바로 촬영까지 할 수 있으니까 그립감도 더 좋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맥세이프로 부착되어 있으니까 가로 세로 회전도 자유로워서 휙휙 돌려가면서 가로 세로 빠르게 전환이 가능합니다. 하단 부분에는 USB-C 포트가 있어서 블루투스 셔터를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전원 연결 시 맥세이프 무선 충전 기능까지도 갖추고 있어서 이렇게 부착하게 되면 맥세이프 무선 충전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워놓게 되면 세로 스탠드 기능까지 할 수 있게 되니까 충전 스탠드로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충전 거치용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지만 평상시에는 가로 세로 거치대로 활용도 가능합니다. 가로로 부착한 상태로 세워놓고 영상 시청도 가능하고 세로 거치 상태로 전환해서 세로 영상 시청 시에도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매한 제품은 블루투스 셔터 배터리만 들어있는 제품인데 링크로 남겨놓은 제품은 3300mAh 배터리를 내장하여 맥세이프 배터리 기능까지 갖추고 있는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꿀팁 하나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동봉되어 있는 링 제품은 맥세이프가 없는 스마트폰이나 케이스에 부착을 해서 이 제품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인데요. 맥세이프 기능이 있는 아이폰이나 케이스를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립 앞쪽의 렌즈 모양 부분에 부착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 앞부분이 맥세이프 기능을 하게 되어서 이런 식으로 맥세이프 삼각대 거치대에 바로 부착시켜서 사용이 가능하게 됩니다.
스마트폰에 맥세이프 셔터 그립을 붙이고 셔터 그립에 다시 맥세이프 삼각대 거치대를 붙여줘서 정말 말 그대로 착착 2단으로 붙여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정말 활용도가 좋아지니까 꼭 참고하셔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예전 제품 같은 경우에는 블루투스 셔터가 분리가 되는 제품이라서 필요시에 이렇게 셔터만 분리해서 사용을 할 수 있었는데요. 이 제품은 일체형이라서 분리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예전 제품은 아랫부분에 4분의 1인치 나사홀이 있어서 삼각대 등에 바로바로 연결이 가능했지만 이 제품은 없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맥세이프 거치대를 삼각대에 연결해서 사용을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네, 오늘은 신박하면서도 굉장히 유용한 맥세이프 악세사리 제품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이폰으로 촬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또 배터리 기능까지 포함된 제품은 촬영 시 충전까지 가능하게 되는 거니까 배터리 걱정까지 덜어주는 일석사조 제품이 아닐까 합니다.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